블리치 있는데요.
얜 누군데?
옛날에 죽었잖아.
아, 진격의 거인?
망나뇽이다, 망나뇽.
포켓몬 잘하네.
아이, 귀엽지 않을까?
아, 귀여워. 크리스마스. 그냥.
캐릭터 샵 저기 우측에 있는 건가?
어, 그럴 것 같아.
하나는 똑같은 색깔로 살까?
뭐 커플로 살려고?
좀 그런가? 하나 이거 줄까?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너무 색깔 비슷하지 않아?
그냥 민트가 이쁘다.
그래? 한국에도 팔걸? 안 파나? 울트라맨 좋아해?
대중이 세대가 아닐걸?
너무 블링블링.
<laughs>
여기만 다른 세상인 거.
너무 밝다. 짱구, 짱구. 드디어 짱구를 보러 왔다.
나도 유리 인형 있어.
신노스케. 신노스케 짱구 너무 좋아. 신노스케. 예. 너무 귀여워. 응.
어. 너 왜 이러는데? 왜 이러는데?
졸기네 짱구 애기 때.
왜 이러는 건데?
졸라 귀엽네. 그거 귀엽지? 지갑을 하나 사야겠다. 이거 하나 살래.
귀여워.
얘를 괜찮을까? 너무 과하지 않을까?
혜정아, 재미없어?
재밌어.
가지고 있어 보이는데?
지브리, 지브리.
여기 있을 것 같더라.
이건 너무 커.
뭔데? 손수건? 손수건 이쁜 거 사고 싶은데 키키 귀엽다.
그니까. 이건 지지거든.
귀엽네 이것도.
근데 이건 또 너무 커 보여.
아, 이거
이거 사려고.
귀엽지.
우리나라 품절이거든.
하오루. 귀여워. 귀엽지 않냐? 케르시퍼?
서울 그 꼼쟁이 그거잖아.
어, 맞아.
베이컨이 올라와 있는 거.
케르시퍼. 아, 붉은 돼지도 있구나. 붉은 돼지.
지영아, 이거랑 이거랑 뭐가 더 나아?
응? 이거랑 무엇을 위한 거야?
발레하러 가서 몸 풀 때.
아, 몸 풀 때 이거.
이게 더 낫겠지?
어, 어.
이것보다. 치즈 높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사는 거, 인형 같은 거 사는 거. 근데 치즈 있었는데 치즈가 다 없네. 이거 신상이던데.
신상이야. 그럼 하나 사줘야 되는데.
땅이 아니야?
하나 사줄까? 가방에서 달고 다닐래?
사고 싶으면 사.
지브리 미술관보다 여기 훨씬 많아.
자꾸 눈에 밟히니까 사야겠어.
뭐야? 카드 찍어주는 거.
지갑 같은데?
인사.
그럼 어차피 살 생각 없잖아.
성격 사줘요.
나 가격도.
가져가셨다고?
와, 초밥 바닥에다가 나한테 뻥 쳤어.
그거 내가 그러라 그랬어.
어, 뭐야.
그래, 시킨 거야, 태중이가. 태중이가 시킨 거야.
너무하네.
너 이제 사줬냐?
태중이는 귀날이랑
귀날? 나 근데 걔가 뭔지 몰라, 귀날이 뭔지.
새우튀김 같은 거 엄청 귀여운 거 많던데. 야, 수도꼭지도 있다, 수도꼭지.
우동도 있다.
어, 도리벤이다. 이거 다 도리벤이야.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어, 기다리네.
어.
이거 하나 해라.
이게 귀날이야?
어, 드디어 찾았다.
이거 100엔짜리 넣으면 되는 거지?
아, 맞아.
가차를 드디어.
세 개를 넣어야 되는 거야?
어, 세 개.
캐릭터 이름이 뭐야?
비밀의 클럽.
돌리면 돼?
어.
어, 그냥 돌려. 잠깐 기다려. 뭐 나왔으면 좋겠어.
어,
이거 빼기 전에. 뭐 나왔으면 좋겠어.
나 렌코쿠.
렌코크?
어.
오마이.
아.
라라라라라라.
왜, 뭔데?
아.
바로 한 번 더 가줘.
하나 더 뽑을 거야?
어. 일단 난 얘를 싫어해.
아, 똑같은 거 나오면 진짜.
안 돼. 그런 말 하지 마. 태태태.
나도
테테테.
제발, 제발.
렌코크 나와라.
아, 이쪽인 거야?
제발.
어.
뭐야?
응?
어? 안 나오는데?
맞다.
어.
아, 먹은 거 아니야, 돈?
어, 먹었네.
아. 어, 나왔다.
나왔다고. 뭐야, 200엔밖에 안 난 거 아니야?
아닌데?
뭐야. 100원 먹은 거야, 그러면?
아니야. 다른 동전 없는 거야?
응? 잘못 넣은 것 같아. 이씨, 뭔데?
어?
뭐였으면 좋겠어.
맞지?
잠깐만.
난 렌코쿠 아니면 얘요.
두구, 두구, 두구.
아. 아. 렌코쿠는 아니야.
아, 예.
어.
신이치네.
왜, 좋은 거 안 좋은 거야?
젠니치.
안 좋은 거야?
아니, 내가 좋아하진 않아.
와, 여기 줄 한 바퀴 돌아왔잖아, 태중아. 아까 샀어야 돼.
아, 괜찮아. 내 사면 돼.
내일 가면 되지. 내일 월요일인데.
병약한 첫째.
공기가 안 좋아.
저 사랑스러운 눈빛이 쳐다보네.
아니.
너무 사랑스럽네.
원피스 최근 안 봤지?
안 봤지. 안 본 줄 했지.
말하면 안 되지.
아, 말해도 돼.
거프 죽었어.
야, 너무 충격적이다.
아오키지로. 드레이코.
북어프에 온 덕후들. 야, 거프 죽은 줄 몰랐네. 거프 죽은 건 진짜 오버 아니냐? 진짜 다 죽이네.
사부도 죽었어.
사부 죽었어? 왜 죽었어?
사부는 임펠타운 갇혀있다는데 뭐 일단 추측은 다 죽었다고 하던데.
하, 너무 우울하다.
야, 헌터헌터 다시 나왔더라.
사부. 어.
왜 이렇게 다 죽이냐?
일단 인기 많은 애를 다 죽이고 있어.
아, 에이스 죽인 게 진짜 너무 충격이다.
에이스 지금 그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미친놈들이 지도보다 멋있는 애들 다 죽이는 거야.
나 그 뒤로 안 봐.
렌코쿠 없는데 렌코쿠 있으면 산다고.
렌코쿠는 없는 것 같아. 죽었어.
아니, 뭐 다 죽냐, 이렇게?
어, 걔도 죽었어.
아, 고잉매력 되게 없네.
아, 난 렌코쿠가 없어. 뭐야, 마이트?
어, 그거 좀 괜찮긴 하다.
마이트가 이잖아.
제일 적극적이네. 이제까지 모습 중에. 태준이 제일 적극적이다. 이런 거 보여줘. 안 사시나요, 덕후?
아, 요즘에 제 최애가 있었어요. 이게 사토루 센세이라고 주술회전. 근데 얘가 지금 원작에서 죽었어.
선글라스 왜 끼고 있는 거야, 캐릭터가?
그래서 이게 본인의 필살기 이런 거에 좀 관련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이거를 벗으면 최강이 돼. 근데 최강인데 내가 얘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지보다 멋있는 게 싫대.
네?
그래서 죽였어.
이거 도라이야?
이렇게 오타쿠야, 그 새끼가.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애는 주술회전 얘야.
수구다?
어, 수구다.
아.
어. 이게 빙의 됐거든.
진짜 무섭다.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무섭다.
어.
얘 또 어디 나오는데? 다 히카리야?
이건 도벤. 도리베.
어딜 가도 없어. 짜증나. 그 유명한 우리 어렸을 때 함께 했던 헌터 헌터.
헌터 뭐야?
아, 기억나지, 기억나지.
기억나십니까? 헌터 헌터. 지금 다시 시작, 연재가 지금 다시 시작되어서 헌터 헌터가 난리가 났어 지금.
얘
너무 오래돼서.
혼자도 지금도 그러면 핫해, 그래서?
곤. 얘는 곤.
지금 완전 또 지금 핫해졌어.
키리아. 곤 키리아. 누나도 플스 모르냐? 플스 알잖아.
알긴 아는데, 안
아, 알아. 근데 안 하니까.
근데 어떻게 생긴지 알아?
하니까. 어.
카카오톡 그거 보면 플스 공기청정기라고 사기치고
한때 오렌지 렌지를 듣고,
<gasps> 추억이.
누나 그거 걔네 좋아했잖아.
그리고 킹키키즈 좋아했어.
킹키즈 좋아해.
초등학교 때인가 맨날 컴퓨터로 보던 애들.
테니스의 왕자를 맨날 보고, 고쿠센을 보고.
아니 말고 그거 있잖아. 남자애들 엄청 많은.
알아.
그게 자니스 주니어라고.
자니스 주니어야, 걔들이.
어 뭐야? 얘는 뭐야? 엄마야 누나야 누구야?
엄마, 아, 옛날 드라마다. 엄청.
김삼순이다. 이건 일지매고 배용준.
연사마. 세븐틴을 좋아하는 내 친구한테.
다 세븐틴이냐? 아니지? 다 세븐틴이네?
다 세븐틴이야. 좋아. 어마어마하다.
세븐틴 13명인가?
사람들 다 없어졌네?
어.
아, 커피 마신다. 스벅적인.
그리고 스벅을 가게 되는구만. 뭐야, 보여줘, 여기 화면에.
젠니츠. 아, 그래도 멋있는 거네.
젠이치.
젠니치인가?
어, 젠이치.
얘가 여주랑은 결혼해 나중에, 맞지?
네즈코.
그게 거품이 안 나오면.
아, 아 괜찮아.
불안한데? 괜찮아. 휴지 여기 있다. 이게.
바로 입 대면 돼. 한다.
응.
이렇게 된다고. 이게 온도가 안 맞으면 계속 나와. 이게 온도가 이렇게 되면 어때?
오, 야, 귀엽다.
그치?
거기 하고 가라. 유니버셜.
아, 그래야겠다.
어. 유니버셜 핫할 것 같은데. 응?
머리띠 안 사도 되겠네.
물티슈 어딨어?
거품이 안 나오면 그렇게 하는 거야.
오. 야, 근데 오뎅인데 계란이 있냐 왜?
계란도 샀지. 이거 하나씩 골라서 사는 거야.
아, 그래?
종류가 많더라고.
그건 곤약. 풀어. 맛있지? 좀 맛있지?
와, 너무 맛있다.
그니까 그래서 무 두 개 샀어.
뭐라고?
다마고 샌드.
그냥 계란빵이네.
근데 존맛이야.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오뎅 매일 나 먹을래.
내 먹자.
두부 같다, 야. 오뎅이 아니라?
그니까. 어, 두부야. 오뎅을 안 샀어. 지영이가 사지 말래서.
아니, 오뎅을 샀어야지. 그냥 먹는데 <laughs> 미쳐가지고.
너무 맛있어.
태준이 것도 하나 사주지 그랬나.
오뎅이 안 샀냐, 너. 아니, 아니, 별로 안 좋아해. 뭐, 무지하게 많다.
정리를 하나도 안 했어. 어때 이거는? 다마고는.
이거 그냥 그래.
아는 맛?
그냥 계란에 빵.
계속 생각이 나 이게. 정말 신기하게.
벤또를 먹어야 돼.
어, 사갖고 전자레인지 다 해주면 돼. 매일 먹어. 벤또. 아침에 사와서 먹어.
오뎅 맛있다.
오뎅이 없는데야. 누가 오뎅 안 샀다던데?
응, 지영이가 먹자 했어.
충분히 많아서 너무 맛있네.
<laughs> 맛있게.
어, 맛있다. 따뜻한 게 더 맛있다.
하나만 먹으려면 또 그래. 이거는 뭐 애껴 먹으려고 놔뒀어?
뭐?
뭐?
6개짜리.
어, 그거 갖고 와. 하몽.
아, 일단 넣어놓은 거였어. 햄에다가,
치즈. 홋카이도 치즈.
오, <laughs> 눈뽕 해본네. <laughs> 눈뽕 해본 거야.
진짜 진짜
깜짝 깜짝 놀랐네.
눈뽕했다.
그냥 한 번에 따야 되구만.
아, 조금씩 다 했어?
아니, 바로 바로 뱉어본게.
아. <laughs>
이거 안 좋아할 맛인데?
왜 난 둘 다 좋아하는데? 짜서?
어. 네가 먹기엔 좀 많이 짠 것 같은데?
너무 짜다, 이거.
완벽한 일식을 먹었네.
오늘 두 개 샀어야 되네.
네?
두 개 맛있네, 오뎅이.
그치?
네.
나 그래서 노래를 부른 거야. 겨울에밖에 안 팔거든. 겨울에만 팔아. 추워질 때, 가을에 조금 늦가을부터 해가지고.
고구마 느낌이구만.
음.
한국에서.
어. 태준이 먹을 줄 알았으면 소세지 이런 거 넣었어야 되는데 있었거든.
아.
지영이가 사지 말랬어.
그럼 나 빼고 먹으려고 그런 거였어?
아니, 지영이가 사지 말랬다고.
아니, 내일 먹어. 지금 많잖여.
이제 먹을 게 없어, 지금.
이거 부족한데?
부족하다고?
좀 더 사. 술도 사고.
나갔다 올까? 아, 다 이거 많이 먹을 줄 알았으면 그냥 아까 많이 사올.
<laughs> 그러니까 적당히 사더라고, 둘 다 계속.
아니요.
아니, 나는 이렇게 과하게 먹을 줄 몰랐어. 이걸로 되겠냐? 고로케도 샀을걸?
이카튀김이라고 있거든? 튀김도 맛있어.
덴뿌라 먹어야 되는데.
걔 아까 그거 하더라, 덴뿌라.
덴푸라가 그 쿠시카츠요.
무식하지 모르고 난 그냥 덴뿌라.
그러니까 쿠시카츠는 꼬치가 돼 있는 튀김.
이 역세게.
꼬치 튀김인 거고, 덴푸라는 꼬치가 안 꽂아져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그냥 구분하면 돼.
어, 그러지, 어.
이거 맛있어. 뭐 이거 하나 먹어봐. 난 이걸 제일 좋아해. 아니면 아사히인데 맛이 달라.
똑같은 아사히 아니야?
너 샌드는 안 먹어?
어디 먹으러 왔던 건데?
아, 너 안 먹어.
아, 그래? 그럼 뭐 내가 먹어야지 어쩔 수 없어.
응. 아, 나 먹으러 놨던 거야.
어, 놨던 거야.
귀여운 놈 새끼.
최소한의 배려였는데.
아, 나는 배불러서 안 먹은 줄. 아까 네가 맛없다. 뭐 그냥 평범한 맛이네 이러길래.
근데 가끔씩 생각나기는 해.
응.
정말 마렵지 않게 쇼핑을 많이 했다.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많이 한 건 아닌데 그 뭐랄까 비싼 거 샀다 이거지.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
뭐가 비싼데?
이거 근데 내 신발 귀엽지?
내 정도랑은 안 맞아.
아, 그치. 저는 근데 러닝화 중에서는 괜찮은 거야. 러닝화들은 이쁘지가 않아 원래.
발레 회원증.
아, 나 아까 궁금했었는데 그 매장 사람들은 다
누구?
어.
발레 하는 사람들이야?
이제 발레 하는 사람도 있고 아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러지.
아, 아니 아니라 발레복을 입고 있길래 몇 명은.
어. 입어보고 있었겠지.
아, 그런가?
살려고.
아,
어.
아,
발레를 다 하는 사람인가 해가지고.
바로 써야지 지갑.
그럼 태준이 그 집 줘라. 돈 쓰라고.
아, 그래.
그래.
너 써라. 너 가져라.
안 쓸 것 같은데 저도?
아니 오늘 써. 올 써. 그럼 나 줘. 다시.
아, 그래. 오뎅이 존맛탱이. 오뎅이 존맛탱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못 먹어. 그러니까 뭐 일본 오뎅이 얼마나 맛있겠냐고 안 먹어.
그럼 맞네. 어.
원래 일본이 오뎅이 그거예요?
유명하지.
유명하지.
어.
오뎅이 일본 말이잖아.
유명하지. 응.
아, 원피스 오뎅.
야, 고로산.
오뎅길이.
어?
<laughs> 아니, 분명 이게 불편한 게 아니 잘 안 입는 이유가 주머니가 없어가지고.
맞아. 맞는데. 응. 아, 잠옷일 때 주문이 필요해?
근데 문을 왜 주머니로 지갑을 갖고 왔다. 존나 웃기네.
누가 태중이?
나?
어.
주문 안 가져갔는데?
뭔 지갑?
아, 잠옷을 가져왔다.
아, 이거 해준 거야.
그러니까.
아, 아니 원래 안 챙길라 했는데
응.
여행 왔냐?
아 진짜로 빤스만 입고 있긴 좀 그래가지고.
그래.
난 이런 게 있는 줄 알았으면 안 챙겼지.
니한테 안 맞아. 허벅지 꿈에.
네가 뭔데 판단하냐.
음.
아니 진짜 허벅지 꿈하다니까?
아니 걸치기만 하면 된디야. 여기 열어놓기만 하면 된디야.
입어봐. 아니 입어봐 이거 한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예 안 맞아. 바지가 아예 안 들어가.
이건 뭐
빤스만 입고 하면 되지. 위에만 걸치면 되지. 독전처럼.
짱다.
또 사오면 돼?
오뎅만 사는 거 아니야?
어때 봐.
이거 맥주 필요 없죠?
어, 난 이거만 마시고 안 먹을래.
무랑 당면은 안 넣어도 될 것 같고.
어, 무랑 계란이랑 배부르자면서 계란은 많아.
무 계란 일단 가서 봐야겠다. 무 계란은 일단 넣고 가서 봐야겠다.
어, 응, 오뎅도 있어.
태준도 나름 신난 것 같은데.
많이 주나 봐.
응.
맛있겠다. 계란 몇 개 넣지? 무는 두 개 넣을까?
응.
너무 많는데 넣을까?
너무 맛있다.
너무 많나?
충분할 것 같은데?
그래?
응.
계란인가 이거?